네, 안녕하세요. 오뽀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일일입니다. 삼월 첫째 날 오후 열한 시를 지나가고 있고요. 오늘도 비트코인은 예, 오천삼백을 넘어서 오천사백을 왔다 갔다 합니다. 네, 그러면 오늘 비트코인에게 어떤 좋은 뉴스들이 있었는지 함께 살펴보는 시간 지금부터 갖도록 할게요. 네, 카르다노 개발사 하이드라 업그레이드 등 기능 확장 및 최적화 준비 중. 카르다노가 뭐죠? 에이다죠, 에이다. 에이다 코인이 뭔가의 업그레이드를 한대요. 근데 여러분, 에이다 세력들이요, 에이다는 뭐 기술력을 떠나서요, 세력이 존재합니다. 근데 얘네 세력들이요, 무지막지해요. 그냥 고하면 미친듯이 날아가는데, 현재 카르다노가 가격이 진짜 바닥이에요. 그래서 안전한 코인, 좀 중장기적으로 코인을 투자하고 싶다 하시면요, 에이다 사는 거 저는 개인적으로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픽해드리는 건 아니지만 요놈들이요, 지금 가격을 너무 많이 떨어지긴 했어요. 지금 천, 천 원대 초반이죠. 예, 그럼 사볼만 합니다. 이천 원대까지는 쉽게 날릴 수 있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어떤 카르다노 에이다, 예, 얘네들이 약칠 때 그때 들어가는 거는 항상 손해는 보진 않았습니다. 네, 유니스왑 우크라이나 정부 후원 페이지 개설. 유니스왑은 뭐냐면요, 음, 디파이입니다. 디파이, 디파이 플랫폼이고요. 예, 디파이 안에서 우크라이나 정부에게 후원할 수 있는 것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기부할 수 있다는 거죠. 네, 뭐 현재 이걸 보면 뭘 느낄 수 있어요? 현재 우크라이나에 기부하는 게 예, 달러라든지 유로화가 아니라 지금 암호화폐로 많이 기부를 하고 있잖아요. 그만큼 어떤 나라에서 어떤 큰 문제가 생겼을 때 전쟁이 나거나 아니면 화폐가 화폐로서의 가치를 제대로 예, 사용되지 못할 때 그때 바로 암호화폐가 예, 그 활용성에 있어서 가치를 나타낸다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좋은 거죠. 그래서 지금 비트도 계속해서 상승할 수 있는 이유도 바로 우크라이나 전쟁이 장기화, 장기화됨에 따라 암호화폐 또 비트코인의 가치가 빛을 발하고 이, 있는 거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네, 리플 커뮤니티 대표 변호사 에스이씨 제출 거부 문건이 공개되면 리플이 이긴다. 네, 리플이 이길 수 있다고 합니다. 근데 어차피 이거는요, 양쪽의 의견이죠. 이거 믿고 무조건 리플 사는 거는 반대하고요. 중요한 거는 여러분, 리플이 이게 뜨기 전에 오늘 lockup 물량이 많이 풀렸습니다. 리플 오늘 유통량이 많이 풀렸어요. 그래서 오늘 일시적으로 리플이 약간 주춤하는 거거든요. 네, 리플. 네, 저는 그래도 리플 사는 거 어때요? 저는 괜찮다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리플은 이 소송만 해결되면요, 지금 자리에서 적어도 한 세네 배 정도는 쉽게 올라갈 수 있는 자리로 봐요. 예, 그래서 리플 같은 경우도 아까 에이다랑 마찬가지로 중장기적으로 투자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한번 투자해 봐라 라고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네, 외신 모건 스탠리 최대 비트코인 보유 기관이 될 것으로 전망된다. 예. 최근 에스이씨에서 제출된 문건에 따르면 모건 스탠리는 그레이스케일의 비티씨 투자 신탁 지비티씨 및 디지털 자산을 추가 매입할 예정이다. 여러분 이거 이거 예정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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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정이다. 이에 따라 더 적극적으로 리스크 테스, risk taking에 나설 수 있다는 전망이다. 예? 이게 무슨 얘기예요? 매입할 예정이다. 아직 매입 안 했어요. 얘네들이 어떻게 한다? 최대 비트코인 보유 기관이 될 정도로 많이 매집할 예정이다 라고 보면 되겠죠. 예, 얘네들이 매집하면은 비트코인 가격은 올라갈까요? 떨어질까요? 예, 초등학교 일 학년 질문입니다. 음, 우크라이나 경찰 비트코인 후원금 받는다. 보세요. 지금 계속 후원을 비트코인을 받고 있죠. 네. 또 뭐가 있을까요? 여기 있네요. 이거 그레이스케일에서는 뭐 사고 있다? 마나, 디센트럴랜드, 그리고 베이직 어텐션, 링크, 파일코인을 추가 매입하고 있다. 예, 우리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 파일코인 가지신 분들 많죠. 파일코인 많이 매집은 하지 않았지만 그래도 꾸준히 그레이스케일에서 파일코인을 매집하고 있다. 예, 희망을 버리지 맙시다. 예, 파이 코인이 아니라 파일 코인입니다. 예. 네, 구 년째 휴먼 비트코인 월렛에서 육백십육 개 비트코인 이체됐다. 구 년 전이면 이거 육백십육 개면요, 이거 백 원, 이백 원밖에 안 하는 가치거든요. 구 년 전에 백 원, 이백 원 샀던 코인이 지금 이게 육백십육 개면 얼마예요 도대체? 이야, 부자 된 겁니다. 예, 누가 찾은 거죠. 뭐 구 년 동안에 비트코인 어디 있는지도 모르다가 비트코인 올라간다고 하니까 뒤져보니까 나오는 거죠. 네, 저스틴 선 우크라이나 트론 기부 월렛 오픈하면은 백만 달러 기부하겠다라고 했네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우크라이나에서 지금 그 코인으로 기부를 받잖아요. 근데 모든 코인을 다 받는 게 아니라 비트코인이나 뭐 이더리움 몇 개 정해져 있거든요. 근데 저스틴 선이 야, 우리 트론으로 니네가 받는다고 거기 받을 수 있도록 주소 만들어주면은 내가 백만 달러 기부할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서 전쟁통에서도 저스틴 선은 트론을, 트론을 홍보하는 거죠. 홍보하는 수단으로 쓰겠다는 거죠. 네, 분석 천 개 이상의 비트코인 이상 보유 월렛이 급증하고 있다. 왜 급증할 수 있을까요? 러시아의 금융제재 영향이다. 예, 비트코인 천 개 이상의 보유량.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내부적으로 이 지갑이 늘어났다는 거는요, 시장에서 매집을 해서 늘어난 경우도 있고 쪼개기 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또는 장외 거래가 지금 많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다고도 보면 됩니다. 러시아 금융제재 하면 어떻게 된다? 비트코인으로 우회해서 다 금융거래 됩니다. 비트코인이 그래서 지금 가격이 많이 올라가는 거고 가치를 인정받고 있는 거예요.
네, 다음 뉴스. 볼린저 밴드 창시자 비트코인 이더리움 주간 차트 아름답다. 불안하죠. 네, 오뽀도 항상 차트 보고 차트가 이뻐요 그러면 그날 어김없이 하락을 했는데, 볼린저 밴드 창시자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차트가 이쁘다고 했는데 떨어지면 어떡하죠? 떨어지면 안 되는데. 네. 네, 우크라이나 정부 폴카닷 기부 월렛 오픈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폴카닷 같은 경우는 지금 기부 월렛을 오픈해줬잖아요. 폴카닷은. 근데 트론은 안 해주니까 트론도 해달라는 거죠. 트론도 해달라. 네, 트론도 해달라라고 지금 떼쓰고 있는 겁니다. 네. 현재 암호화폐 채굴 사업자 제로까지 퇴출. 뭐 쉽게 말해서 뭐 중국에서 채굴업자들 다 내쫓고 있다는 거죠. 네, 비트코인이 급등한 거는요, 네 가지 원인이 있대요. 그 네 가지 원인은요, 뭐였냐면요. 예, 펀더멘탈, 감정, 기술적 안전한 거래 등 네 가지 원인이 주요됐다. 누가 이 정도를 못하냐? 나도 뭐 대단한 거 나오는 줄 알았네. 분석가라고 해서. 펜, 펀더멘탈, 뭐 코인에 관한, 코인에 대한 가치죠. 감정, 예, 투심이다. 그리고 기술적으로 안전한 거래. 예, 이 안전한 거래가 좀 크죠. 현재로서는요. 비트코인이 안전한 거래가 된다는 소리는 예, 안전자산으로 인정을 받고 있다는 것의 한편으로 볼 수 있습니다. 네, 또 뭐가 있을까요? 에이파, 에이피 통신 러시아 금융 제재 회피 수단으로 금이랑 암호화폐가 사용되고 있다. 예. 이거 전쟁 나기 전부터 제가 계속 했던 얘기죠. 오빠님 러시아 전쟁 나면 비트코인 떡락하나요? 전쟁 나면 어떻게 해요? 제가 그랬죠. 걱정하지 마세요. 만약에 비트코인, 만약에 러시아가 전쟁이 일어나게 되면 금이랑 암호화폐는 상승을 할 겁니다. 안전자산으로 인정되기 때문에 가격이 많이 폭등을 할 거예요 라고 얘기를 드렸고요. 그대로 지금 되고 있습니다. 음, 또 뭐가 있을까요? 예, 테라 디파이 티브이엘 이천이십육억. 티브이엘은 아시는 것처럼 총 그 투자되어 있는 자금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테라 같은 경우 루나라는 코인이고요. 한국 코인입니다. 한국 코인. 네, 한국에서 만든 코인이고요. 이 코인이 엄청나게 현재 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에프티엑스에 아마 제가 알기로는 루나 상장했거든요. 그래서 신고점 계속 돌파하고 있어요. 루나 대단한 코인입니다. 진짜. 네, 루나 얘기가 많이 나오죠. 네, 글로벌 암호화, 암호화폐 시장 지난 열두 시간 동안 시총이 이천억 달러가 증가했다. 가격이 오른 거죠. 비트코인 오르면서 또 알트코인이 많이 오르면서 전체 시총이 많이 올라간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네, 러시아에서 테더랑 예, 거래량 집중, 거래량이 급증하고 있다. 네, 그 루블라로 통해, 루블라를 통해서 테더를 사는 겁니다. 루블라로 테더를 사는 게 급증하고 있다는 거예요. 왜? 테더를 사야지 그걸 가지고 비트코인이나 아니면은 이더리움 같은 다른 암호화폐를 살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네, 국내 상장 코인 삼분의 일은 나홀로 상장, 해외에서는 거래 안 돼. 김치 코인이죠. 예, 해외에서 거래 상장이 안 되니까 국내에서 국내 거래에서 상장시키고 그 안에서 국내에서 막 펌핑을 시켜가지고 돈을 먹는 이런 나쁜 세력들이 많다는 거고요. 그런 재단들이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국내에만 나홀로 상장되어 있는 코인들은 항상 조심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려요. 예, 국내 자산 가상자산 거래소 시총이 오십오 점 이 조까지 넘어갔다. 그리고 하루에 십일 점 삼 조 거래가 되고 있다. 이 시장이 지금 국내에서도 엄청나게 커지고 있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네, 비트코인 시총이요. 예, 러시아 루블화를 첫 번째로 추월했다라는 기사가 떴네요. 그만큼 비트코인이 계속 올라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뉴스는요, 요 정도 보면 될 것 같고요. 새로운 뉴스가 두 개 더 올라왔네요. 어떤 뉴스가 있을까요? 네. 네. 코인데스크 글로벌 콘텐츠 총괄 비트코인 안전자산 될 수 있다. 저는 이런 거 보면 사실 토 나와요. 왜 불과 며칠 전만 해도요, 비트코인은 안전자산이 될 수 없다라는 기사가 예, 엄청나게 올라왔습니다. 금가격은 올라가는데 비트코인은 떨어진다. 분명 이월 이십오일 불과 지금부터 일주일 전 기사만 보면요, 비트코인은 안전자산이 아니다. 그리고 우리 어그로들도 제가 비트코인은 안전자산입니다 하면요, 다 비웃었죠. 비트코인이 안전자산이래, 오뽀 바보 그러면서 놀리고 크크크거리고 그러다 블랙당하고 그런 분들이 많았는데, 이제 비트코인이 올라가니까 이제 또 비트코인 안전자산이 될 수 있다라는 희망 섞인 얘기들 하고 있죠. 이런 거 보면 토 나와요. 네, 아무튼 어, 비트코인 뭐 전체적으로 분위기 좋다는 겁니다. 예, 분위기 좋다는 거고요. 예, 지금과 같이 여러분들 예, 비트코인에 대한 이 우상향에 대한 믿음을 갖고 투자를 하셨다면요, 뭐 사실 비트코인 지금 자리에서 좀 더 조정을 받을 수도 있고요, 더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올라가고 떨어지고 하는 거에 대해서 너무 예민하게 반응하지 마시고요. 시간이 지나면 결국 우리가 원하는 그 가격까지 올려줄 겁니다. 예, 잘 버텨보시고요. 그리고 현재 분위기 좋으니까 지금 이 상황을 즐기시기 바랍니다. 예, 저희 뉴스 브리핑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오늘 뉴스 브리핑은 여기서 끝입니다.